오늘은 고대 그리스의 위대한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의 지혜를 통해 성공적인 삶을 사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의 사상과 명언들은 우리가 보다 의미 있고 충만한 삶을 살도록 도와줍니다. 지금부터 마음을 편안히 하고 함께 아리스토텔레스의 깊은 통찰을 탐구해 봅시다. 우리가 성공을 추구할 때 아리스토텔레스는 우리에게 단순한 외적 성취를 넘어서 내면의 만족과 충만함을 찾도록 이끌어줍니다. 이 영상에서는 아리스토텔레스의 주요 저서와 명언들을 바탕으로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5가지 중요한 요소를 하나씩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아리스토텔레스가 누구였는지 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기원전 384년에 고대 그리스의 스타게이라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스승은 유명한 플라톤이었으며 아리스토텔레스는 플라톤의 학파인 아카데미아에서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그는 결국 플라톤과는 다른 철학적 관점을 가지게 되었고 후에 자신의 철학 체계를 세우게 됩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의 본성과 목적에 대해 깊이 탐구했습니다. 그의 철학은 현실주의의 바탕을 두고 있으며 인간의 행복과 목적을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그는 인간의 삶의 궁극적인 목적은 행복이라고 보았습니다. 하지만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한 행복은 단순한 쾌락이나 물질적인 성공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모든 인간은 행복을 추구한다고 했습니다. 이 행복은 바로 에우다이모니아라는 개념으로 설명됩니다. 에우다이모니아는 그리스어로 행복을 의미하지만 이는 단순한 즐거움이나 기쁨을 넘어선 더 깊은 개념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이것을 영혼의 활동이 미덕에 따르는 상태라고 정의했습니다. 이는 인간이 자신의 본성을 따라 살아가면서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며 내적 평온과 충만을 느끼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러한 상태를 달성하는 것이야말로 인간의 삶의 궁극적인 목표라고 보았습니다. 그는 또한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선 인간의 여러 가지 덕목을 기르는 것이 필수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우리의 삶이 목표를 가지고 있으며 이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나아가는 과정에서 우리는 참된 행복을 경험하게 된다고 믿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이 행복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로 덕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덕은 중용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중용이란 우리의 감정과 행동이 과도하거나 부족하지 않고 적절한 균형을 유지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용기는 비겁함과 무모함 사이의 중간에 위치한 덕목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덕을 실천하는 것이야말로 인간이 진정한 행복을 누리는 방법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는 다양한 덕목을 제시했지만 그 중에서도 지혜, 용기, 절제, 정의라는 네 가지 주요 덕목을 강조했습니다. 지혜는 우리가 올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덕목입니다. 이는 단순한 지식을 넘어 상황을 정확히 판단하고 그에 맞는 행동을 선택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지혜로운 사람은 말이 아닌 행동으로 보여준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지혜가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 속에서 실천되는 행동임을 강조한 것입니다. 용기는 어려움이나 위험에 맞서 올바른 행동을 선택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용기는 공포와 신중함의 중간에 있다고 했습니다. 이는 용기가 단순히 두려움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을 인식하면서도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힘임을 의미합니다. 절제는 우리의 욕망을 적절히 조절하는 덕목입니다. 이는 우리 삶에서 균형을 유지하고 지나친 욕망이나 쾌락에 빠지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절제는 우리를 행복으로 이끄는 열쇠라고 말했습니다. 절제를 통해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정의는 우리와 타인 간의 관계에서 올바른 행동을 선택할 수 있는 덕목입니다. 이는 타인의 권리를 존중하고 공정하게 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정의는 모든 덕목 중에서 가장 중요한 덕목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정의를 실천함으로써 우리는 보다 나은 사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 네 가지 덕목은 우리가 행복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필수적인 요소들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러한 덕목을 기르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진정으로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는 방법이라고 믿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에서 또 하나 중요한 개념은 프로나시스입니다. 이는 실천적 지혜로 번역될 수 있는데, 이는 우리의 일상 속에서 올바른 결정을 내리고 그에 따라 행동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이 실천적 지혜가 단순한 지식을 넘어 실제 삶에서 진정한 가치를 발휘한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실천적 지혜는 지식의 적용이다라고 말하며 이 지혜가 단순한 이론적 지식과는 다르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우리가 일상에서 마주하는 다양한 상황 속에서 올바른 판단을 내리고 도덕적으로 행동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러한 실천적 지혜가 우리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준다고 믿었습니다. 실천적 지혜는 우리의 삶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는 우리가 순간순간의 선택에서 올바른 결정을 내리고 그 결정을 행동으로 옮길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지혜는 행동 속에서 완성된다고 했습니다. 이는 우리의 지혜가 단순히 머릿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행동을 통해 실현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기 성찰도 성공적인 삶을 위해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자신을 알라고 말하며 자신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자기 성찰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인식하고 이를 바탕으로 더 나은 자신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기 성찰은 우리의 삶에서 중요한 변화와 성장을 가져다 줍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잘못된 부분을 수정하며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자기 성찰은 우리의 삶에 대한 깊은 이해를 돕고 우리가 추구하는 목적을 보다 명확하게 만들어줍니다. 실천적 지혜와 자기 성찰은 우리를 더욱 성숙하고 성공적인 삶으로 이끌어주는 중요한 요소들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자신의 삶을 더욱 충실하고 의미 있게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이 사회적 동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인간이 혼자서는 완전한 행복을 누릴 수 없으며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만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진정한 친구는 두 영혼이 하나로 연결된 것과 같다고 말하며 인간관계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우리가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인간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친구, 가족, 그리고 공동체와의 유대감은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 중요한 부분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러한 관계 속에서 우리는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 더욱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인간관계는 우리가 삶에서 경험하는 많은 기쁨과 행복의 원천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은 본래 타인과의 관계를 통해 완전해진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자신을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또한 아리스토텔레스는 공동체의 중요성도 강조했습니다. 그는 좋은 공동체는 개인의 행복을 증진시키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공동체 속에서 서로 도우며 함께 성장할 수 있습니다. 좋은 공동체는 개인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주고 우리의 내면적 성장을 돕습니다. 사랑과 우정, 그리고 타인에 대한 배려는 아리스토텔레스가 강조한 중요한 덕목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덕목을 실천함으로써 타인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있게 만들고 자신의 삶을 더욱 충만하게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성공적인 삶은 단순히 개인적인 성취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타인과의 깊은 유대와 관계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러한 인간관계가 우리가 추구하는 행복과 성공의 중요한 요소임을 강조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삶의 지속적인 성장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변화만이 유일한 불변이다라는 철학을 통해 삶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발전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우리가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하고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기 위해 노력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성공적인 삶은 우리의 내적 성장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새로운 것을 배우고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이러한 노력은 단순히 외적인 성공을 넘어 내적인 충만과 만족감을 가져다 줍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성장은 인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우리가 끊임없이 변화하고 발전하는 과정을 통해 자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끊임없는 자기 개발과 성장은 우리를 더 나은 인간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는 진정한 의미의 성공, 즉 행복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러한 성장의 과정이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끊임없이 지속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내적 충만과 지속적인 성장은 우리의 삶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러한 성장을 통해 우리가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행복을 발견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끊임없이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더 나은 자신을 만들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성공적인 삶은 단순히 외적인 성취가 아니라 내적인 성장과 충만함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우리에게 이러한 성장을 통해 진정한 행복을 추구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아리스토텔레스의 지혜를 통해 성공적인 삶의 비밀을 함께 탐구했습니다. 그의 사상은 우리가 삶의 목적을 발견하고 덕을 실천하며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도록 이끌어줍니다. 이제 여러분도 자신의 삶에서 아리스토텔레스의 지혜를 실천해 보세요. 그가 말한 덕을 실천하고 지속적인 성장을 통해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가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에서 얻은 평온함과 지혜가 앞으로의 삶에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